안녕하세요. 오늘은 가구 소파하고 식탁하고 그 다음에 침대를 샀던 헨지디자인 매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매니저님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헨지디자인의 양환신 매니저입니다.
사실은 저희 집에도 헨지디자인 가구가 설치돼 있어요. 왜 저희가 헨지디자인과 협력 관계를 맺었냐면요. 전반적으로 퀄리티를 굉장히 고려해서 헨지 디자인을 저희가 선택을 했습니다. 설치되어 있는 소파라 이런 부분도 가격적인 것도 오픈해 주실 거죠, 매니저님?
네, 가격도 물론 오픈해 드릴 거고요.
네.
제품 자체 이제 스펙 어떤 과정에서 선택을 하시게 되셨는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매장으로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화이트 인테리어에 맞춰서 세팅을 해서 현대적인 감각으로 모던함을 느끼게 만들 수 있는 제품이고, 의자 같은 경우도 뭐 김치 국물이나 이런 거 오염이 돼도 물걸레질로만 다 세척이 가능한 제품이고, 식탁 이제 위에 상판은 세라믹이란 소재로 칼로 스크래치를 내도 스크래치가 안 나고, 그 다음에 김치 국물이나 오염 부분에 강하고, 그 다음에 열에 강해서 냄비를 그냥 올려놓고 쓰셔도 되는 제품입니다.
그냥 깔끔한 스타일을 원하셔가지고 요 식탁으로 선택을 하셨고 의자 컬러로 저희가 선택을 했잖아요.
네, 깔끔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all 베이지 컬러만 들어가셨습니다.
네네.
다리 재질은 스틸 재질로 현재 가장 강성이 좋은 소재로 알려져 있으며, 소파 다리나 뭐 침대 다리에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 스틸 소재입니다.
우리 이제 아파트나 단독주택에서 이 식탁 체어를 의자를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깔끔하니 어디 하나 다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식탁 보셨고요. 또 안에 들어가서 다른 가구를 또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 제품은 이태리 통가죽을 사용해서 만든 제품이고요. 이거는 전체 가죽을 다 사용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가격이 오픈해 주세요.
네, 이 제품으로 이 미터 오십을 맞춰서 이백십사만 원에 고객님한테 요걸 혜택을 해드렸습니다.
<laughs> 아주 저렴하죠. 요즘에 소파 하나에 뭐 브랜드 있는 것들, 이태리 가구들은 뭐 삼천, 사천 정도 구성이 돼 있는데 통가죽 소파를 이백만 원 초반대에 구매하셨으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해주신 거예요. 가끔 그 고객님들이 이렇게 주름 가는 것들, 그걸 거슬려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손질이나 이런 걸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소프트한 제품 같은 경우는 내추럴하게 주름이 가는 자연스러움을 생각해서 사용하시는 제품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주름 부분이 싫다고 하시면 하드폼으로 다시 교체를 해서 하드하게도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음, 그럼 사용하시다가 리폼도 해주실 수 있다라는 거네요?
아, 당연하죠.
음.
리폼도 가능한 제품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원하시면 이제 폼 소재부터 다 변경이 가능하신 제품이기 때문에 고객님 몸에 맞는 제품으로 선택이 가능하신 제품이에요.
그러면 이제 침대, 이 침대로 저희가 구매했어요. 여기에 쿠션 자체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너무 편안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때가 많이 탈까 봐 걱정인데 어떨까요?
이 제품 또한 기능성 패브릭으로서 요것도 오염이 물티슈나 물걸레질로 제거가 되는 상품이고, 사장님께서 침대에서 노트북을 많이 하셔서 제가 기댈 수 있는 모델로 해서 추천해 드린 제품입니다.
매트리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매트리스 같은 경우는 현재 고객님한테 들어간 제품은 이태리 알트레노띠라는 브랜드 상품으로 제조사 자체가 이태리에 존재하는 제품으로, 매트리스 같은 경우는 하루에 오랜 시간 머물 수 있는 제품으로서 좀 신중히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트리스 가격 저희가 얼마에 샀죠? <laughs>
매트리스 가격은 지금 사이즈별로 틀리긴 한데 사이즈가 K 사이즈로 사백십육만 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 침대 프레임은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침대 프레임 같은 경우는 사이즈 맞춤 제작으로 해서 이백이십오만 원에 고객님께 판매가 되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커질 수도 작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의 유격이 있습니다.
네, 그럼 침대를 보셨고요. 이 층의 매장에 가셔가지고 고급 가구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지금 현재 이태리 니콜레티 브랜드사의 제품인 코스모폴리탄이라는 제품인데요. 전체가 내추럴 가죽을 사용해서 훨씬 더 편안하고 고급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타사의 뭐 몇천만 원대가 아닌 현재 저희는 정찰 제품으로 천사백삼십만 원에 운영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천연 원석의 결이 느껴지는 티타늄 X 오틱스라는 원석이에요. 이런 원석 자체가 찾기가 정말 힘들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이제 여기저기 발품을 많이 파시고 계십니다. 다리 또한 스틸 재질로, 스틸 재질이 강성이 가장 좋기 때문에 다 스틸 재질의 도장 방식을 사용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원하시면 사각형 모양이나 현재 사이즈가 크시다고 생각하시면 작게 제작이 가능하신 제품입니다.
가격대가 <laughs> 정말 궁금합니다.
<laughs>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현재 티타늄 X 오틱스 요 제품은 팔백오십만 원에 런칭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헨지디자인에 나와서 예쁜 가구들을 많이 봤는데요. 좋은 가격대 그리고 좋은 제품들 어, 설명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경디자인에서 인테리어를 하시면 이런 예쁜 가구들을 저희가 컨설팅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어요. 오늘 많은 협조해 주신 헨지디자인 직원 일동 그리고 양한진 매니저님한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경디자인 많이 찾아주시고 저희 헨지디자인 찾아주실 때는 꼭 이경 디자인을 말씀을 해주셔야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시니 꼭 말씀을 하셔서 많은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협력사 대표님 이경디자인 꼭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경디자인 박선영입니다. 제가 좀 편안하게 앉아있는 모습으로 스타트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집의 분위기가 따뜻하면서도 편안한 아, 그런 스타일로 시, 저희가 시공을 했어요. 자연스럽게 제 행동에서 나오는 편안함이 이 집의 분위기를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이 집은 처음에 한 삼십 대 남성분이 먼저 찾아오셔서 어, 저희 영상을 보고 어, 디자인이라든지 분위기 이런 부분들이 마음에 든다고 하셔갖고 찾아오셨는데, 가끔 한국에 나왔을 때 편안한 집을 원하셨고 또 결혼할 수도 있어서 <laughs> 네, 네, 새 신부가 들어올 수 있어서 이렇게 신혼집처럼 꾸며드렸습니다. 굉장히 생각이 확고하셨어요. 따뜻한 집, 튀지 않는 집, 그리고 뭐 우드와 화이트의 깔끔한 집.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미국에 나가 계시니까 소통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힘들었어요. 카카오톡으로 다 소통했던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이 좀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저희를 믿어서 그랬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알아서 잘해주겠지라고요. 제가 지금 이 소파 앉아 있는데 저희 헨지 디자인에서 들어와 있는 소파예요. 잘 골랐다는 생각이 들어요. 매장에서 봤을 때하고 삼십 평대에 이 소파 드러났을 때하고 또 다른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 어울리죠? 어떤 마루 컬러하고 전체적으로 저희가 블라인드 honeycomb으로도 했는데 컬러감을 좀 어느 정도 일치시켰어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거실 한번 설명드리고 간단하게 주방 설명드리고 하겠습니다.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 현관에는 저희가 기존에 이십 년 된 아파트다 보니까 현관문은 좀 많이 낡았잖아요. 그래서 베이지 필름으로 시공을 했고, 여기에는 기존에 두꺼운 몰딩에 우드 주문이 있었고, 여기는 또 뭐 우드 컬러의 큰 벽이 있었는데 굉장히 입구부터 답답했었어요. 안쪽으로 더 들어가서 샤프장 신발을 넣었고, 그 다음에 이쪽에 간접을 넣었고요. 여기는 육백에 육백 타일로 베이직한 컬러의 타일로 마감을 했어요. 여기 포인트는 현관에 거실이 바로 있기 때문에 투명한 유리를 해서 답답함을 좀 없게 했고요. 거기뿐만 아니라, 어, 거울을 측면에다 놨고 여기에 그 엘이디 바를 어, 조명을 넣다 보니까 굉장히 우아하면서도 분위기 있는 현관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 삼십이 평형 two bay 거실에 소파랑 그다음에 사이드 테이블, 이 사이드 테이블을 아까 헨지 디자인에서 제가 한 사십만 원 정도 상당하는 거를 고객님한테 선물을 하려고 했는데 헨지 디자인에서 그냥 주셨어요. <laughs> 너무 감사하게. 너무 사이드 테이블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여기는 확장되어 있던 곳이었고, 저희가 공사한 거는 전체적으로 이 집은 구 밀리미터 문선의 도배, 그리고 자곡동 현장에서 말씀드렸던 똑같은 마루입니다. 두께감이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 컬러감은 달라요. 그래서 아, 전체적으로 화이트 했을 때 이 오크 컬러의 마루가 어울릴지, 좀 더 이 마루 컬러보다 톤 다운이 된 그 나투스 듀오 테스터강 마루하고 컬러감이 괜찮을지는 어, 전 영상하고 비교해 보셔갖고 내가 마루 선택할 때 어떤 컬러가 어울릴까를 한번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명은 라인 조명, 블라인드 라인 쪽에도 간접 조명 삼천 케이로 앞 뒤로 두었습니다. 그 외에는 조명은, 어, 소파 있는 쪽에만 다운라이트를 이 인치 등을 조그맣게 두었습니다. 그래서 조명은 여기까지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깨끗한 천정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헨지 디자인에서 보셨던 식탁이에요. 굉장히 깔끔하지 않습니까? 이 집하고 너무 딱인 식탁이지 않을까 싶어요. 전형적인 two bay 구조인데 아일랜드를 놓을 수 있는 부분이, 어, 더 답답했을 거예요. 그래서 조리 공간만 만들어 놓고 식탁을 좀 크게 놨기 때문에 정말 깨끗한 주방이지 않을까 싶어요. 상부장하고 전부 다 교체를 했고, 이왕 한 김에 럭셔리로 가고 싶다 하셔가지고 상판이 세라믹입니다. 이탈리안 세라믹인데요. 상판만 세라믹 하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작은 공간이지만 이쪽도 벽면까지도 세라믹으로 마감을 해서 이어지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러운 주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인덕션, 인덕션 밑에는 삼 단으로 서랍장을 두었고요. 그 저희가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슈티엘 싱크 수전, 그리고 백조 사각 싱크볼, 그리고 여기 식세기, 또 여기 수납장, 수납장, 슬라이딩 밥솥장, 전자레인지, 위에 수납, 위에 수납, 그리고 기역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에도 수납장, 요 공간만 후드예요. 이 주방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동선이 조금 넓어졌을 거예요. 여기다가 아일랜드 넣었으면 이상했겠죠? 신혼부부가 살기에는 딱 맞는 주방 구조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 왜 보여드리려고 했냐면 여기가 확장되어 있는 공간이었어요. 확장하시면서 단열을 안 했더라고요. 바닥이 뚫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결로라든지 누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 내부 리모델링 할 때 업체 선정을 정말 잘 해야 하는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현장에 와보면 이렇게 눈 가리고 아웅하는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발 부탁입니다. 저희 다 제대로 공사해서 고객님들이 이 작은 돈 아니거든요. 인테리어 비용을 아깝지 않게 저희가 그 주신 돈에 최선을 다해서 공사하는 게 맞습니다. 그럼 이제 공용부 화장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화장실을 수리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바닥 벽이 아, 뭐 휴플로어라고 하는 네, 바닥재, 벽재 그런 걸로 마감이 돼 있었어요. 근데 고객님이 물때도 안 지워질 뿐만 아니라 염색제가 그대로 배어 있어서 지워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발 이것 좀 뜯어봐 주세요. 저 이거 너무 싫어요 <laughs> 하셔가지고 사실은 화장실에 타일을 해야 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여러분, 매지선 때문에 휴플로어 그 판넬을 벽하고 바닥에 시공을 많이 하시는데요. 오랜 사용이 어려우시던 부분이 그렇습니다. 타일은 닦으면 돼요. 매지가 떨어지는 부분은 채우면 돼요. 뭐 매지가 곰팡이 끼니까 싫었다 하시면 큰 타일 쓰세요. 그럼 그런 부분이 해결이 되고 좀 더 더 세련되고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제가 이 젠다이 부분을 기역자 하는 부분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양변기가 굉장히 길어요. 기존에 있는 양변기를 그대로 재사용했어요. 저희 변기 배관도 앞으로 끄집어 나와야 되고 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괜찮다 말씀하셔서 덴다이는 졸리로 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저희가 이제 수전이라든가 세면대는 교체를 했어요. 변기만 교체를 안 했고, 기존에 있는 장도 굉장히 컸고 뭐 부분 부분 오래 쓰지 못할 정도여서 어, 저희가 이제 자주 사용하는 장으로 시공을 했고, 여기 조명을 넣어드렸고요. 화장실 넓지가 않아서 투명 파티션으로 했고, 샤워부스까지 덴데이를 해서 코너 선반 제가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코너 선반 없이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타일은 굉장히 베이직한 톤 육백에 육백 타일로 마감했어요. 디자이너들끼리 많이 고민하는 부분 중에 간지, 칼라, 조명에 대한 부분, 매치, 이 부분은 저희가 많이 고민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아, 화장실 보셨고요. 안방으로 가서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굉장히 풋풋하고 막 사랑이 넘치는 가구가 이렇게 들어오니까 어, 가구의 컬러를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막 사랑스러운 가구 컬러가 아닐까 싶어요. 침대는 아까 저희 헨지 디자인에서 봤던 뒤에 쿠션감이 있는 침대 프레임에 말씀드렸다시피 좀 고가의 매트리스를 구매했어요. 침대가 낮다 보니까 주무실 때 좀 더 편안하지 않을까 싶어요. 가구는 저희가 붙박이장 아, 샌드 그레이로 시공을 했어요. 그래서 단매림 때문에 저 부분이 조금 아쉬웠었는데 무난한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대는 어, 좀 저렴한 걸로 헨지 디자인에서 고객님이 직접 초이스 하셨어요. 그래서 어, 전체적인 느낌이 다 딱 보시면 알겠지만 신혼부부방 이라는 게 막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신혼부부 가구 침대 프레임 어떤 거 살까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한번 참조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가구에 대해서 삼십 평대에서도 이런 가구 이런 식으로만 배치해도 무난하구나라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좀 더 더 유익하고 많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